안녕하세요. 사주 상담하고 이름 작명하면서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데 참 인생 사는 게 정말 다양하구나. 가지각색, 천태망상이라는 게 정말 요새 실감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사람 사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너무 사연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58세 되셨는데 결혼을 좀 일찍 했더라고요. 일찍 해서 좀 이혼하고 자식은 이제 전 남편이 이제 키우고 이제 혼자 나왔다 그래요. 근데 남자를 이렇게 만나면은 오래 가는 사람이 없대요, 남자가. 예. 근데 그건 원인이 어디가 있을까요? 오래 못 가는 거. 남자한테 원인이 있는 거야? 여자한테 원인이 있는 거야? 둘 다 책임인가요? 근데 사주하고 이름을 분석해 봤을 때는 이 지금 여자한테 책임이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본인은 이걸 잘 지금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이름 여기 보면은요, 이름이 송효숙이야. 송효숙. 예. 사주는 갑진년 임진월 신해일 계사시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주가 완벽할 수가 없으니까 이름에서 여기, 아유, 자원오행은 안 적었네요. 자원오행, 잠깐요. 자원오행이 목하고 금하고 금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되는데 여기 이제 쉽게 설명하면 이 사주에서 없는 오행이 여기에 있는 이 자원오행에서 들어가면 좋다는 거야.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게 돼야지 어느 정도 사주에서 없는 것을 이름에서 보완하고, 이름이 이 대운보다 더 큰 운, 즉 평생 대운이라고 할 수 있는 이름에서 그걸 이제 보완해주면 살아가는데 조금은 원만하다는 거야. 근데 그게 대부분 안 되어 있어요. 신기할 정도로 사주처럼 이름이 지어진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지금. 예. 제가 이거를 아무리 많은 사람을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뽑아보려고 해도 그 원인을 제가 못 찾겠어요, 지금까지. 예.
지금 성효숙 씨 이름하고 사주에서 이렇게 이제 보완 관계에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자, 여기 이 사주의 특징은 일단 많은 오행과 없는 오행을 먼저 좀 보는 게 좀 편하다고 그랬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수가 하나, 둘, 여기에 지금 반합이 되죠. 신자진에서 반합이 돼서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우리가 수라고 보면 돼. 그럼 여기 주인공 입장에서 금이니까 식신상관이 발달되어 있죠. 여자가 식신상관이 발달되면 뭐 기본적으로 말을 잘하고 자기 표현력이 있고 일을 잘하고 어찌 보면은 만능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식상이 발달되면. 근데 문제가 뭐냐? 식상이 발달되면 관을 친다는 거야. 남자를 친다는 거예요. 남자가 못 들어오게. 결정적인 하자죠. 식상이 많다는 거는. 식상이 적당히 있으면 좋은데 너무 많으면 또 어떤 문제가 있느냐. 내가 식상이 발달된 사람들은 대개 보면 일을 몸을 안 사리고 일을 해요. 그게 건강에 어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식상이 너무 발달돼 있으면. 또 자식운도 안 좋죠. 어느 한 오행이 이렇게 많다는 건 좋은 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건강도 문제되고 자식과 인연도 약하고 남편과 인연도 약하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신금이 자, 해수를 큰 물을 깔고 있어서 목욕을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한 상태거든요. 깨끗하게 목욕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한 지금 보석이에요. 보석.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 어떤 보석, 뭐 어떤 공주, 본인이 그 어떤 잘난 맛에 사는 거거든. 특히 신금 같은 경우는. 그리고 나를 누가 내 잘나온 것을 알아주지 않으면 이게 항상 서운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이게 음이기 때문에 내가 드러내놓고 나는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못해. 누군가 주위에서 이렇게 밀어줘야 돼. <laughs> 예를 들면 노래방 갔는데 처음에는 노래하라 하면 노래 못한다 그래. 그래서 무슨 얘기야 하고 이렇게 밀쳐내야 돼, 밖으로. 그래서 일단 나서 마이크 잡으면 그때부터 어디요? 한 세 곡 해야지 내려오는 거야. 그만큼 음이라는 거는 내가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뭘 하려고 하진 않아요. 좀 뒤에 빠져 있는 상태. 그 이 사주의 특징이 딱 나왔죠, 그럼? 뭐 다른 건 그렇게 볼 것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자, 이 성효숙 씨가 이게 28대운, 이제 기사대운에 결혼했는데, 이때는 어떤 거냐면 이게 편인이 왔죠, 이렇게.
기토가 신금한테 편인. 이 편인은요, 어떤 계획 차질이라든가 주변 사람을 의해서 내가 고통을 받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나를 생해주는 게, 물론 이게 지금 아주 약하기 때문에 도와준다는 큰 의미에서는 도움이 되는데 조금 분석해보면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야. 이론상 토생금에서 나한테 도와주는 어머니 역할, 무슨 뭐 여러 가지 내 사곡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실제로 편인이 왔을 때는 이게 뭐야, 식상을 제어하는 힘은 있죠. 그런데 식상이 이렇게만 할 땐 제어도 안 돼요. 지금 이 상태는. 그러다 지지에 보면 사해 충이 됐죠. 또 원국에도 충이 돼 있죠. 이렇게 배우자가 깨지는 대운에 이렇게 이제 결혼을 한 거야. 대운상. 그럼 이제 월은 1년은 어떻게 되냐? 1995년 을해년에 결혼했는데 을해가 왔을 때 이게 하늘에 을신 충이 돼버렸죠. 지지에는 또 해해라 해서 형이라고, 형. 같은 오행이 왔을 때 우리가 자형이라고 그래. 이럴 때는 이게 좋은 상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대운도 안 좋고 세운도 안 좋을 때 결혼했어요. 그래서 2000년에 경진년에 이혼했대요. 경진이 왔을 때 이게 이제 겁재운이 왔죠. 그 다음에 진이 와서 진의 원진이 돼 있죠. 원국에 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원진의 사에 충이 된 상태에서 세운에서 진의 원진이 왔다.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좋게 흘러가질 않죠. 이때 이혼했다는 거예요. 2000년에. 자식은 남편이 이제 데려가고 본인은 혼자만 빠져나왔다 그러는데 식상이 이렇게 많다는 건 자식하고 또 인연이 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좀 아쉽죠? 지금 이제 58대운 왔는데, 자, 여기 이제 천간에 이제 병신합이 되죠. 자, 이 신금 입장에서는 관이 이렇게 딱 묶였고 정관하고 지지에 또 인해 합목이 되죠. 이렇게 천간 지지가 다 합이 되어 있을 때는 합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58대운에 만나는 남자는 오래 갈 것 같아. 그 전에 만났던 남자는 이게 왜냐면 이 신이 이게 여기 현침살이라고 있는데, 현침살이 하나, 여기 있는 갑목, 신금, 또 여기 있는 갑이 있죠. 신금이 이게 현침살이 4개나 있어요. 이럴 때는 이 고슴도치처럼 이 본인 몸에 침이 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접근할 수가 없겠죠. 침에 찔리면 아프잖아. 그래서 고슴도치 미인한테 누가 오냐 이거야. 네. 본인은 그러니까 몰라. 본인이 예쁜 거, 잘난 맛, 네. 그것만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데 남들을 볼 때는 이 본인이 1급수야. 물로 치면 1급수이기 때문에 고기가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이런 분들은 이 외국 생활하면 좋아요. 이 좀 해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외국 생활하면 좋아. 왜냐하면 외국에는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잘 지키잖아. 우리는 지금 뭐든지 이 정에 치우치다 보니까 적당히 법도 어기고 또 예의도 안 지키고 그런 거 다 어떻게 어떤 그런 하나의 정서로만 우리의 어떤 환경으로만 생각하지, 이론상으로 이렇게 우리가 호불호를 분명히 가릴 수 있는 그렇게 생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그런 자체가 어떻게 돼요? 눈에 가시처럼 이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대운은 이제 그렇게 흘러가고요. 그 다음에 세운에 올해 보면 21년에 신축년이죠. 그럼 나와 같은 기운이 왔으니까 올해는 좋겠죠. 지금 약한 기운이니까. 자, 축이 오면 여기에 축이 왔을 때 이게 지금 겨울 기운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도 금수 기운이 강하거든요. 이렇게 강할 때는 이것도 이론상으로 이게 토인데 이 기운이 이 수기운이에요. 이게 왔을 때는. 그러니까 축이 오는 건 해, 자, 축에서 이게 반합으로 이렇게 또 올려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지지 영향은 이렇게 좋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월운을 보면 지금 6월 달이니까 아직 6월 달. 내일 7월 7일 이제 소서가 지나면서 이제 정식으로 7월 달이 바뀌는데 6월 달엔 이 사주의 용신이 목화가 용신인데 목화가 지금 왔죠. 그래서 오늘 월 6월 달은 이제 좋다는 거야. 기운이 이제 그렇게 흘러가는 걸 보시고, 일진을 보면 이제 목만 왔죠. 네. 목이 필요하죠. 여기한테는 이제 재니까. 오늘의 일진은 이제 좋다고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름에서 보면은요, 여기 참 이렇게 이 일지를 끼고 시지나 월지에 이렇게 충현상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혼파살이라고 그래요. 즉, 우리가 혼, 결혼하는 걸 이제 반대하는 어떤 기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우리가 자식 자리하고 일지, 배우자 자리하고 충이라든가 원진, 그 다음에 형살이 있을 때 안 좋다고 보는 거죠. 이제 그게 우리가 혼파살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이 송효숙 씨가 이 관이 이렇게 깨져 있기 때문에 내 스스로 제어, 통제하고 나를 억제하는 그런 힘이 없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또 본인이 남자한테 상관이 발달되다 보니까 좀 바가지를 잘 긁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붙어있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름에서 보면은요, 여기서 지금 금수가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목화가 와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금이 두 개 나왔죠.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원오행에. 송씨에서 이거, 이 나무 목자가 있으니까 이거는 자원오행의 목이니까 이거는 좋은데 여기 두 개가 이 금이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물론 요 자체로만 보면 금이 더 필요한데 이 자체로 요 금이 하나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어떤 기운을 발휘할 수도 있는데 이 자체가 실제로 보면 수를 생하잖아요. 그게 수를 생하면 이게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부작용이 오히려 크다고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송씨에서 시옷은 금이고 효에서 희응은 토, 숙자에서 시옷은 금에서 토생금, 토생금에서 극하는 현상은 안 일어나죠. 이럴 때는 우리가 발음오행이 잘 되어 있다고 본다는 거예요. 송효숙. 근데 자, 여기에서 요 숙자가 이게 좋은 이름 숙자에서 요 왕변에서 요게 우리가 오행으로 보면요. 오행으로 보면 이게 신금이에요, 신금. 자, 신금이, 이게 이제 두 가지 기능이에요. 신금이 나한테 지금 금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좋은 작용을 하는데 현침살 작용을 또 하나가 늘어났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로 요 금자, 요 특히 숙자가 이게 반길 반흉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반길 반흉. 현침살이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내가 좀 더 까칠해지고 예리하고 예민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음양 조화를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학은요, 음양 조화가 잘 맞아야 돼. 그래야 그 다음 오행 문제가 해결되고 그 다음에 하늘의 기운 10개, 땅의 기운 12개, 천간, 지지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또 육십갑자가 잘 맺어진다는 거예요. 음양 조화가 맞아야. 이 짝수는 음이라고 그랬죠. 짝수가 하나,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여자기 때문에 짝수 하나만 있고 홀수가 두 개가 있어야 돼. 그래야 음양 조화가 맞는데 음양 조화는 좀 깨져 있다는 거예요. 그 수리를 보면요, 8획, 10획, 13획인데 요거는 어머니 자리예요. 여기가 8획이. 요게 자매, 요게 연인궁인데 여기 이 8획 자체는 이게 수복겸전이라고 해서 장수하고 복을 누린다는 거야. 8획이 좋아요. 근데 여기는 아버지 여기 있죠? 아버지 요 기운은 이 구는 이게 이것도 공망이에요. 아버지하고 인연이 약하다는 거야. 아버지가 사고로 일찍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아버지도 인연이 약하다. 엄마는 좋아. 수복겸전이니까. 요것도 자매궁도 또 이게 공망이기 때문에 자매하고도 인연이 약하다 그렇게 보는데, 요즘 현대사에서는 그 자매 형제들의 뭐 인연 이거는 크게 와닿질 않아요. 불과 한 30년 전만 해도 그런 형제 자매의 어떤 그 관계가 끈끈하고 상당히 중요했는데 요즘은 집에 뭐 많아야 2명, 보통 1명이잖아, 자식이. 그러니까 큰 영향을 안 미친다고 보시면 되고, 이 연인궁이 이게 결혼하기 전에 어떤 이성을 만났을 때 그 기운을 보면 요 13획은요, 상당히 좋아요. 설득력이 있다. 그러니까 달변가, 말을 잘한다. 그 다음에 사람을 이렇게 조련, 훈련시킨다. 그러니까 뭐 보통 뭐 코치라든가 뭐 감독, 뭐 그런 쪽에 속하겠죠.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이건 좋은 기운이에요. 이건 아버지 자리에 구획은 설명드리고, 요 특히 좋은 거는 본인 자리에 요 18획이 있다는 거예요. 요 18획은요, 이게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견지명이 있으니까 추진력이 강하고 또 이성에 대한 매력을 느끼다 보니까 이분은 여자니까 남자가 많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복가 기질이라고 그래요. 18획 있는 사람들. 그 가정궁에 23획 있다는 건 23획은 기본적으로 배우자와 인연이 약해요. 23획이 있으면. 이게 뭐냐면 관살혼잡격이라고 그래서 남자가 많은 사주 유형과 같은 개념으로 보고 23획이 있으면 이 극부수예요. 극부수. 남자를 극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정을 꾸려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정이 지금 잘 안 돼 있었죠. 근데 또 가정에 또 그 이름에도 이런 문제가 나타나잖아. 그 배우자 자리가 공망이고 자식 자리가 공망이죠. 여기서 어떻게 돼요? 배우자하고 이혼했잖아. 자식은 남편이 데리고 갔죠. 자식하고 인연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 지금 송효숙 씨가 조심해야 될 건 이게 말년운이기 때문에 말년에도 공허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58세 아직 멀었으니까 차근차근 이게 노년, 말년을 이렇게 계획을 해서 뭔가를 잘 계획, 조금씩 조금 실천하더라도 알차게 뭔가 쌓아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말년에. 58 대운에 지금 남자운이 좀 그런데 잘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때 이제 너무 이렇게 고르지 말고요. 본인보다 조금 인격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좋은 사람이지만 이렇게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을 잘 선택하셔야 돼. 왜냐면 내가 너무 잘난 맛에 살으니까 여기 남자가 어떻게 돼요? 접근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멀어지잖아. 그거만 이제 감안하시면 되고, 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이 14핵이라는 이게 흉수기 때문에 이 말년이 안 좋다. 잘못하면 이거하고 겹치죠? 그 다음에 우울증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목이 짧고.
네 글자로 얘기하면 이산파멸 이제 그렇게 나와요. 요수 흉수고, 요것도 공만 걸려서 흉수, 여기도 아버지 자리, 그 다음에 배우자 자리, 자식 자리, 여기에서 지금 흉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는 이제 지금 58세니까 세상을 뭐 어느 정도 살아보셨으니까 세상 사는 요령이라든가 웬만한 지금 여기서 현침살 작용이 이제는 조금 무뎌져야 된다는 거야. 사람한테 너무 완벽하게, 좋은 점도 있어요. 현침살이 너무 완벽하다는 거야. 근데 세상 살면서 완벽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물이 일급수면은요 고기가 살 수 없다는 거야. 내가 너무 완벽하면 상대편이 나한테 접근할 수가 없어요. 부담되니까. 그러니까 현침살의 그 침을, 예? 고슴도치의 침을 조금 무디게, 상대편이 이렇게 다가와도 찔리지 않게 그렇게 좀 무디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동안 몇 년 동안, 그러니까 한 20, 한 30여 년 동안 혼자 외롭게 이렇게 지내시면서 힘들었는데 지금서부터 58세부터 이제 좋은 남자분이 들어오니까 남자를 잘 선택하셔가지고 말년을 재밌고 행복하게 지내도록 이렇게 노력 한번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날씨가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